안녕하세요. 이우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비교 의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속 마음 속에는요, 죄성이 틀어박혀 있어가지고 우리의 마음의 심보 안에 남과 비교하는 그 생각이 자동으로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아무리 아, 비교하지 말아야 되겠다 해도 내 속에는 항상 남들과 비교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비교 의식은 항상 어, 나를 비참하게 할 때가 더 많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렸을 때 자라다 보면은 어, 갓난 애기들이 벌써 엄마가 나한테 잘해주느냐 아빠가 나한테 잘해주느냐 이렇게 비교하게 되고요. 또 동생이 나온다든지 또는 이웃집에 친구들과 만나기 시작하면은 그들하고 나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내가 얼마나 더 어, 잘하느냐 못하느냐, 멋있냐 아, 못났냐, 뭐 이런 의식들을 우리 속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부모님들도 우리를 양육하실 때에 자기도 모르게 넌 왜 옆집의 아이는 이런데 너는 왜 그래? 이렇게 비교해서 어, 상대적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주눅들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물론 사랑의 표현이긴 하지만 어, 어린 마음에는 큰 상처가 될 때도 많죠. 더구나 학교를 가기 시작하면은 이제는 성적순으로 학생들을 비교해서 편견을 가지고 어, 차별하는 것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굉장히 슬픔에 젖을 때가 많죠. 그러나 사실 따지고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다 다르게 창조하셔서 이것은 우열을 가리는 그런 경쟁 사회로 하나님이 만드시려고 했던 것이 아닌데, 우리 인간 스스로가 서로를 비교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최초의 죄도 사실은 하나님과 비교했을 때 내가 너무 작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처럼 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들이 우리 인간의 범죄의 시초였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비교의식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 당시의 성경 이야기를 보면은 어, 그 당시 종교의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바리새인, 뭐 서기관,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인기가 높아지자 이들은 어김없이 예수님을 몰아붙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십니다. 따지고 보면 예수님도 인간의 비교의식 때문에 희생당하신 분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삼 일 만에 다시 살려내셔서 부활하심으로써 이런 모든 비교의식을 깨부수고 새로운 절대 개념, 오직 하나의 유일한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인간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신 역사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는다 하는 것은 뭐냐? 이런 비교의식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절대의식으로 우리의 삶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에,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경주하라는 뜻이 아니고 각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각자에게 맡겨진 믿음의 분량대로 주님을 따르고 자신의 영역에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독보적이고 유일한 only one의 자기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정체성을 믿음으로 확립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열등감을 가지거나 우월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실수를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남들과 비교하여 너무나도 많이 열등감으로 세월을 낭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에게만 허락하신 별난 인생을 찾아 나서서 당당하게 나다운 삶을 살아가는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